Enter the, enter to, enter the dungeon. 뭐야? 해병, 사냥꾼. 선택하는 건가? 틈. 캐릭터를 바꿀 수 있네? 그냥 스킨만 바뀌는 건가? 해병, 거기서게. 내려가기 전에 지식의 성전에서 위대한 마누엘의 정글의 도를 배우는 걸 좋을 걸세. 어, 어디 있대? 여긴가? 음, 여기서 뭘 해야 하지? 당신 새로운 게 분명하네. 어디 보자. 과거를 바꾸러 온 거지? 음, 당신 처음은 아니야. 하지만 누구도 여기서 구원을 얻지 못했지. 나도 당신처럼 과거를 바꾸러 왔었지. 지금은 앞이 안 보이는 인생이지만. <laughs> 지식의 성전 영 번째 방. 거친 영혼이여, 말을 걸려면 가까이 와서 이를 누르게. 이 몸은 세르 마노야. 내 말을 잘 듣게. 그러면 이 저주받은 미궁에서 살아남는 법을 알려주지. 저 문을 지나면 수련이 시작될 걸세. 여긴가. 이 버튼으로 이 탁자를 뒤집거나 저 통을 발로 차보게. 음. 어, 탁자를 엄폐물로 쓸 수 있다. 오, 쉣. 다음 방으로 이동하게. 오씨, 잡히네. 이번엔 가장 중요한 걸 배워보세. 오른쪽 클릭과 방향 버튼을 누르면서 굴러서 회피를 할 수 있다. 굴러서 회피 중에는 초반 무적 상태가 되어 충격피해를 받지 않는다. 지면에 도착하면 다시 원 상태로 돌아온다. 즉, 굴러서 회피를 잘 활용하면 총탄이나 다른 위험을 통과할 수 있다. 자네가 신호를 주면 이 에리어를 열어주겠다. 굴러서 회피 기술로 올바로 기술이 뭔데 그래서 구르는 키가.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렸다가 오른쪽 클릭을 왼쪽 오른쪽 오른쪽이 구른다. 그렇구나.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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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 아주 잘했네. 음, 난간에 빠졌군. 굴러서 회피할 수 있... 굴러서 구덩이를 건너뛰라.
아, 타이밍을 잘 맞춰라? 오케이. 어, 최상착이다. 아, 총알 숫자가 많다. 벗어날 방법이 있다. 공포탄? 아, 쓰면은 Q. 오씨. 다 탄환을 지워버리네. 각 층에서 충전된다. 꼭 필요할 때만 써라. 아, 각자 벽을 밝혀내거나 부숴, 부숴서 열 수 있다. 아, 총을 한 자루? 뭐야? 마우스로 조준하고 왼쪽 클릭으로 발사. 재장전은 R. 노인 처치 R. 음, 좀 에임대로 안 간다. 오이씨. 재장전을 일일이 해줘야 돼? 오이, 탄을 피해내네? 내랬군. 음, 스페이스, 회복. 호홍. 오씨, 쏠 뻔했다. 아, 물질 이동기. 언제든지 저곳으로 돌아갈 수 있다? 뭔 말이지? 알겠네. 탭을 눌러서 오 누르면 쇼. 아, 전투 중에는 작동하지 않는다.
어이구. 우씨. 아, 오토 재장전 안 해주나? Reloading. 옵션, 게임 플레이. Beast mode는 뭐야? 우씨. 어, 얘는 죽는 대로 막 폭탄 터지듯이 터져나가네? 에임 엄청 튄다. 뭐야 이건? 총이 두 자루 이상 다 라이프 클릭. 컨트롤을 눌러 시간을 멈추고 총을 선택한다. 어우, 람보. 쉣. 보스전 같은데. 마지막 도전에 임할 준비된다. 예, 해보죠. 어?
개 쉬운데요? 만에니? 완전 이지하신데? 총이 너무 좋은가? 에이케이가 사기긴 해. 틈으로 다시 왔구만. 이거 막혔구만. 오, 뭔데 또? 어, 오이, shit, tough guy. 총구리 널 기다리고 있다.